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일로 갈까요, 여보?
어, 어.
음. 저기 앞에 보이는 오름은 네, 저지 오름입니다. 제주에서 아름답기로 소문이 나서 오름 중에서 어, 대상을 받은 오름이에요. 올라가는 동안 음, 숲이 우거져서 햇볕을, 한여름에도 햇볕을 어, 걱정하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오름이에요. 정상까지 가서 전망대까지 어, 갔다가 오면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정도, 네, 그렇게 걸리는 아주 아름다운 저지 오름입니다. 아, 남편하고 교회에 청소, 사실 뭐 청소할 것도 없어요. 작업하다가 다 해뒀기 때문에 이제 작업한다고 접어놨던 의자들 다시 펴고, 네, 조금 이것저것 뭐 <laughs> 닦고 하다가 오랜만에 우리가 나온 김에 영화를 한번 보자.
요즘에 나와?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오랜만에 한림에 있는 작은 영화관에를 가려고요. 아, 영화를 뭘 볼까 이렇게 검색하다 보니 요즘에 일 위가 서울의 봄이더라고요. 이 위가 싱글인 서울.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어, 평점도 또 뭐 박스오피스 일 위도 서울의 봄이어서 그걸 볼까 잠시 고민은 했지만, 아, 저는 그런 영화가 참 마음에 부대끼더라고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좀 보기가 힘들고 너무 이렇게, 네, 잔인하고 보고 있으면 화가 나고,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고 싱글인 서울, 약간 로맨스가 있는 그런 마음 편안한 영화를 선택했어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뭐 보고 조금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나와서 바람 쐰다 생각하고, 네, 보려고요. 그리고, 어, 시간이 지금 어중간해요.
전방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직 세 시도 안 됐는데 영화는 다섯 시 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점심을 아직 안 먹어서 점심 겸 저녁을 먹으러 지난번에 한번 갔었던 무호소바네를 다시 가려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를 찍고 가고 있답니다. 어, 이쪽 지역에 왔다가, 어, 한림으로 가는 길은 자주 가는 길이 아니어서 영상을 한번 켜봤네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가 여긴데 제가 지난번에 교회 가는 길 약간 샛길로 가려고 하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여기로 나왔거든요. 그럼 조금만 더 갔으면 되는데 제가 다시 뺑 돌아서 간 것 같아요. 엄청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커브 구간입니다.
그때는 내비도 정신 못 차리고 저도 정신 못 차려서 그랬는데, 아, 저기가 저기였군요. 아주 가까운 곳을 네, 뺑뺑 돌았어요. 뭐 그럴 때 있죠, 우리. 길뿐이 아니라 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가까운 길을 두고 뺑뺑 돌아갈 때가 있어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전방에
지름길이 이건데 그게 안 보여서 혹은 몰라서 혹은 알면서도 네, 그렇게 뺑뺑 돌아가는 일들이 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 여의도 사거리에서 평대
그러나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참 바보 같은 일이다, 시간 낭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아, 그게 지름길은 아니었더라도 그게 최선이었구나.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평대
그리고 또 가끔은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게 오히려 있었던 게 오히려 좋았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일도 가끔 있죠. 후딱후딱 빠르게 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빨라서 좋은 것도 있고 느려서 오히려 좋은 것도 있고, 네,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 동네도 참 예뻐요. 이렇게 도로 중간에 사실, 어, 이런 나무가 있는 동네는 정말 이쁘더라고요. 물론 제주도에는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동네가 이쁘죠, 사실. 음, 그러네.
할망네.
여기는 내가, 어, 황금향 키위를 주문하는 농장이 이쪽 근처에 있어요. 어, 이렇게 뺑뺑 돌아서 가는군요. 화면이 오늘 조금 흐리게 나오기는 하는데, 예, 날씨가 흐려요. 바람은 전혀 없고요. 날씨만 흐립니다. 이런 날은 정말 집에 앉아서 네, 책을 보거나 티비를 보기엔 좀 아깝고, 그죠? 시야를, 어, 티비에 뺏기는 건 좀 아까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깥쪽 볼 수 있는 곳에서 책을 보거나 차를 마시거나 그러면 정말 좋겠죠. 아, 드디어 저희 그 이 층 카페에 올려놓을 난로가 도착했어요. 구입할 때는 몰랐는데 사고 나니까 색상이 블랙이더라고요. 아, 싫지 않았어요. 이뻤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일 층 거실에 있는 것보다 네, 작아서, 어, 작아서 이쁘기도 하고 또 이제 들기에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고맙게도 이렇게 기름 넣는 뭐, 뭐라 그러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넣는 빨대 같은 거요. 그것도 같이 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남편이 오늘, 어, 사두었던 백등유를 거기 가득 넣어서 이 층에 올려두었고, 저는 이제 가끔 이 층에 가게 되면 그거 따뜻하게 켜놓고 네, 글을 옮기는 작업을 하거나 또 제가 만감류 네, 홍보 작업할 때 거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우리 호두만 조용히 해준다면 더할 나위 없지만 요즘에 또 호두가 이 층에서 옛날보다는 훨씬 많이 짖지 않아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잘 제 품에 잘 안겨, 안겨 있어가지고 포대기만 요렇게 하고 앉혀놓으면 아기 요람처럼 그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왜 그 영화 있죠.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갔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우리 호두 어릴 때도 그런데 안 안겨봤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네. <laughs> 엄청 게르신이 되어서 포대기에 안겨서 아침에 이 층에서 내려갈 때 거기 딱 안겨서 내려가고 또 저녁에 이 층으로 자러 갈 때 그게 안겨서 올라갑니다. 전에는 제가 한쪽으로 아이를 안고 뭐 핸드폰도 들고 또 물컵도 들고 아이가 이제 먹을 물컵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올라갔는데, 그러면 이렇게 이제 호두를 이렇게 안았다가 잘못하면 아이들이 미끄럽잖아요. 털이 있으니까. 막 이렇게 아 조금 빠지려고 하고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안고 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앞으로 딱 그 매는 띠가 있으니까 거기에 딱 넣어 놓고 제가 두 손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참 좋더라고요. 야, 진작 이런 걸 샀으면 좋았을 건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었는데, 뭐 부산에 있을 때는 굳이 필요 없었어요. 아, 호두가 건강했고 그렇게 뭐 띠 안에 넣어서 갈 만큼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 이 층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도 또 호두 관절에 무리가 갈까 걱정도 되고, 지가 자의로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거지만 저와 같이 올라갈 때는 제가 항상 네, 조금 무릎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안고 갔었거든요.
전방 킬로미터 전방 구간입니다. 주행 시 풀스피드 급커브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 킬로미터 전방 넓은 주행 시 풀스피드 연발
그래서 지금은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낮에 그, 음, 산책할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아프고 나니까 우리 남편도 호두를 정말 이렇게 애틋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해남 번째 출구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 남편이 호두를 애틋하게 생각하는 그 진심이 호두에게도 고스란히 전달이 되어서 산책하다가 아빠가 간다고 하니까 따라가더라고요. 정말 그런 일은 처음이었거든요.
잠시 후 출구입니다.
음, 깜놀했지만 굉장히, 어, 기쁜 소식이라기보다 기쁜 현상이었어요.
약 이 킬로미터 전방 영월 교차로에서 제주 애월 방면 우회전입니다.
남편도, 어, 그게 기분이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호두가 아빠의 사랑을 그렇게 찐으로 느끼고 있다라는 그런 자기의 또 행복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아빠가 안아주면 오랫동안 안겨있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아빠가 안아줘도 잘 안겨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호두에게도 저희에게도 참, 어, 좋은 현상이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호두를 안고 이 층에 올라가면서 호두한테 계속 제가 말을 거는 거예요. 호두야, 이제 자러 가자. 엄마랑 자야지. 조금 이따 약 먹고 자자. 아유, 우리 호두 예뻐. 너무너무 사랑해. 뭐 이런 말을 계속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래요. 시간이 아주 오래 지나서 호두가, 어, 없게 되면 와, 조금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말들이 사라질 거잖아요. 남편과 나의 생활 속에서. 정말 적적할 것 같은 거예요. 뭐 아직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이른 생각이긴 하지만
약 오백 미터 전방 영월 교차로에서 제주 애월 방면 우회전입니다.
사람들이 왜 너 이렇게 뭐 이렇게 강아지 키우다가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면 너 또 키울 거냐 막 이렇게 이제 말을 물어보면 사실 yes, no 대답을 전혀 못해요. 정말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약 삼백 미터 전방 제주 애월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음, 맞아요. 지금도 뭐라고 결론 내릴 수는 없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딸아이들은 그러더라고요. 엄마는 만약에 그렇게 되면 강아지를 어디 가서 새로 사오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고, 이 유기견이나 그런 아이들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손에 아이가 들어오는 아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가 있으면 엄마는 키울 거라고.
우회전입니다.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다시 강아지를 키우자고 강아지 파는 데 가서 비싼 돈을 주고 강아지를 사고 이러진 않을 것 같고, 정말 음, 네, 그렇게 또 오다 가다 연이 되어서 길 잃은 강아지나 그렇게 주인 없는 강아지, 네, 그런 강아지가 연이 닿는다면 키우겠죠. 아, 근데 그것도 몰라요. 쉬운 일 아니에요. 늘 그런 말 하거든요. 아, 그거 무서워서 못 키운다는 사람 있잖아요.
이동식 단속
강아지 나중에 떠나보낼 거 생각해서 못 키운다는 사람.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약 오백 미터 전방
사람도 낳다가 죽는데 뭐 강아지도 당연히 떠나가는 거 아니냐고.
하용 방면
그거 힘들어서 뭐 구덕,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단 거냐?
약 삼백 미터 전방 하용 방면 좌회전.
또는 그거 무서워서 아주 오랜 기간 강아지로 인해서 우리의 정서가 안정이 되고 부부간에 오히려 얘기거리가 있고 집안이 행복해지는 거는 생각 안 하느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우리 호두가 딱 아프게 되고 이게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 생각하니까 네, 어떤 것도 결론 내릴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말한 저 자신에 대해서도 그게 바른 말이었나? 맞는 말이었나? 네, 그런 결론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본인이 겪어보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이해한다고 할 수가 없죠. 예전에 어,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저희 목사님께서, 음, 사모님께서 이제 음, 소천하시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주변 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본인이 그런 사별을 겪지 않고 어, 이제 성도님들 중에 그렇게 사별하는 분들이 자주 계시잖아요.
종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 가서
쳐다보네.
위로를 하려고 하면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위로를 했대요. 근데 본인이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하, 내가 그때 그걸 위로라고 했던가. 일 그램의 위로도 되지 않을 말들을 하고 왔다라는 거죠. 네, 그런, 그런 일들을 가끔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본인이 가령 이제 저는 어떤 일을 자주 겪냐면 본인이 암이 걸려서 나한테 전화를 오진 않고 자기 아주 친한 사람 중에 암이 걸린 사람이 있다. 저는 사실 유방암의 경험만 있는데 그 사람이 백혈병이 걸리든 폐암이 걸리든 췌장암이 걸리든 다 저한테 연락이 와요.
저는 어, 잘 모르지만 어, 제가 그냥 경험했던 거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줍니다. 제가 무슨 뭐 의사도 아니고 무슨 간호사도 아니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항암을 받고 굉장히 부작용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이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느냐 이러고 연락이 와요. 그래서 제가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부작용은 부작용이니까 어떠한 방법으로든 올 수 있다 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혹시라도 더 궁금하거나, 그러니까 본인들은 또 이런 게 있어요. 어, 이게 과거의 일이지만 저의 상처인데 자기가 그걸 건드려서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약간의 미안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내가 전혀 괜찮다고, 저한테 상처가 아니니까 궁금하시거나 불안하실 때 언제든지 연락 달라고 그냥, 그냥 그렇게 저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주 연락이 와요. 음, 제가 건네는 한마디 말이 어, 조금의 위안이라도 된다면, 정말 일 그램의 위로라도 된다면 저는 충분히 어, 그런 수고를 할 만하죠. 이야기가 이렇게 흘렀네요. 우리 호두 이야기부터. 네, 그렇다고요. <laughs> 저는 좀 이따 무오소반에 가서 밥을 맛있게 먹고 오늘 영화를 가볍게 한 프로 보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주말 저녁 행복하게 보내세요. 애월 아낙이었습니다.